할렐루야. 오늘 또 하나님의 은혜와 평강이 여러분 가운데 함께하기를 축복합니다. 우리는 지금 사도행전을 통해서 하나님의 복음이 세상에 널리 전파되는 모습을 보고 있습니다. 또 여러분, 이 복음을 전하며 살아가는, 복음을 외치며 살아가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아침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해 주신 말씀은 사도행전 십육 장 십구 절에서 사십 절 말씀입니다. 그 여자의 주인들은 자기들의 돈벌이 희망이 끊어진 것을 보고 바울과 실라를 붙잡아서 광장으로 관원들에게로 끌고 갔다. 그리고 그들은 치안관들 앞에 세워놓고서 이 사람들은 유대 사람들인데 우리 도시를 소란하게 하고 있습니다. 이 사람들은 로마 시민인 우리로서는 받아들일 수도 없고 실천할 수도 없는 부당한 풍속을 전하고 있습니다 하고 말하였다. 무리가 그들을 공격하는 데 합세하였다. 그러자 치안관들은 바울과 실라의 옷을 찢어 벗기고 그들을 매로 치라고 명령하였다. 그래서 이 명령을 받은 부하들이 그들에게 매질을 많이 한 뒤에 감옥에 가두고 간수에게 그들을 단단히 지키라고 명령하였다. 간수는 이런 명령을 받고 그들을 깊은 감방에 가두고서 그들의 발에 착고를 단단히 채웠다. 한밤중 되어서 바울과 실라가 기도하면서 하나님을 찬양하는 노래를 부르고 있는데 죄수들이 듣고 있었다. 그때 갑자기 큰 지진이 일어나서 감옥의 터전이 흔들렸다. 그리고 곧 문이 모두 열리고 모든 죄수의 수갑이며 착고가 풀렸다. 간수가 잠에서 깨어서 옥문들이 열린 것을 보고는 죄수들이 달아난 줄로 알고 검을 빼어서 자결하려고 하였다. 그때 바울이 큰 소리로 그대는 스스로 몸을 해치지 마시오. 우리가 모두 그대로 있소 하고 외쳤다. 간수는 등불을 달라고 해서 들고 뛰어들어가 무서워 떨면서 바울과 실라 앞에 엎드렸다. 그리고 그들을 바깥으로 데리고 나가서 물었다. 두 분 사도님, 내가 어떻게 해야 구원을 얻을 수 있습니까? 그들이 대답하였다. 주 예수를 믿으시오. 그리하면 그대와 그대의 집안이 구원을 얻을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을 간수와 그의 집에 있는 모든 사람에게 들려주었다.
그 밤 그 시각에 간수는 그들을 데려다가 상처를 씻어주었다. 그리고 그와 온 가족이 그 자리에서 세례를 받았다. 간수는 그들을 자기 집으로 데려다가 음식을 대접하였다. 그는 하나님을 믿게 된 것을 온 가족과 함께 기뻐하였다. 날이 새니 치안관들은 부하들을 보내어 그 두 사람을 놓아주라고 명령하였다. 그래서 간수는 이 말을 바울에게 전하였다. 치안관들이 사도님들을 놓아주라고 사람을 보냈습니다. 그러니 이제 나오셔서 평안히 가십시오. 바울이 그들에게 말하였다. 치안관들이 로마 시민인 우리를 유죄 판결도 내리지 않은 채 공공연히 때리고 감옥에 가두었다가 이제 와서 슬그머니 우리를 내놓겠다는 겁니까? 안 됩니다. 그들이 직접 와서 우리를 석방해야 합니다. 관리들이 이 말을 치안관들에게 전하니 그들은 바울과 실라가 로마 시민이라는 말을 듣고서 두려워하였다. 그래서 치안관들은 가서 그들을 위로하고 데리고 나가서 그 도시에서 떠나달라고 청하였다. 두 사람은 감옥에서 나와서 루디아의 집으로 갔다. 그리고 거기서 신도들을 만나 그들을 격려하고 떠났다. 아멘. 자, 성령의 역사로 말미암아서 마케도니아 지역 첫 성인 빌립보에 가서 기도하러 가다가 루디아를 만나게 되고 루디아의 가정을 통해서 빌립보 교회가 세워져 갑니다. 근데 또 어느 날 기도하러 가다가 또 한 사람을 또 만나게 됩니다. 십육 절 말씀에 보면 어느 날 우리가 기도하는 곳으로 가다가 귀신 들려 점을 치는 여종 한 사람을 만났는데 그는 점을 쳐서 주인들에게 큰 돈벌이를 해주는 여자였다 그랬어요. 귀신 들린 사람이 점을 치는데 귀신 들려서 점을 쳐가지고 종이기 때문에 어떤 경제적인 이익을 취할 수가 없어요. 주인의 돈벌이가 된 것이죠. 그래서 아, 이 사람들이 그렇게 점을 치고 다니는데 아, 그만 바울의 일항을 보더니 스스로 뭐라고 외쳤냐면 십칠 절 말씀, 이 여자가 바울과 우리를 따라오면서 큰 소리로 이 사람들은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의 종들인데 여러분에게 구원의 길을 전하고 있다 하고 외쳤다. 무슨 말입니까? 귀신 들린 여인이 일행을 보더니 이 사람들이야말로 하나님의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의 종입니다. 이들은 지금 당신들에게 구원의 길을 전하고 있습니다. 복음은 아니지만 복음을 전하고 있다고 이들이 외치게 된 것입니다. 어찌 보면 이 귀신 들린 사람들은 오히려 하나님과 하나님의 종을 알아보고 오히려 복음 같은 소리를 외치고 있는 거예요.
거라사 지방에 미친 사람이 예수님을 봤을 때 그가 뭐라고 합니까? 이 사람들도 스스로 외친 거예요. 누가복음 팔 장 이십팔 절 말씀에 그가 예수를 보고 소리를 지르고서 그 앞에 엎드려서 큰 소리로 말하였다. 더없이 높으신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 당신이 나와 무슨 상관이 있습니까? 제발 나를 괴롭히지 마십시오. 이 지레 겁을 먹고 이렇게 외친 거예요. 사탄이 하나님을 알고 있으니 사탄의 종노릇 하던 귀신들도 하나님을 알고 예수님을 알고 예수님의 종들을 알아본 것이에요. 제가 참 목회로서 어, 존경하는 그런 우리 안경훈 목사님이 학창 시절에 자꾸 친구가 자기가 점치러 간다고 함께 가자고 졸라서 어쩔 수 없이 함께 점쟁이한테 갔다고 그래요. 그런데 아, 이 친구를 점치는 것이 아니라 그, 그 사람도 점쳐줬지만 안경훈 목사님을 놓고 그 당시에는 학생이니까 점을 쳐주겠다고 막 주문을 외듯 하더니 아주 이게 점괘가 안 나오는 거예요. 땀만 뻘뻘 흘리면서 한참을 몸부림치다가 갑자기 눈을 번쩍 떠서 너 예수 믿지? 그러더랍니다. 그래서 안경훈 목사님이 예, 예수 믿습니다 그랬더니 이 사람 사람 잡을 사람이네. 그러면 진작 말해야지. 그리고 어서 나가라고 쫓아버리고 말았다고 그래요. 그러니까 예수 믿는 사람 앞에서 귀신을 불러낼라니 땀만 빠질빠질 흘리면서 점쟁이가 죽을 뻔했다는 말입니다. 제가 섬기던 교회에 후에는 장로님이 되셨습니다만 그 장로님 어머님께서 점을 치시는 점쟁이셨어요. 근데 이분께서도 하나님을 알아요. 그래서 점을 치면서도 여러 가지 점을 치는 가운데 당신 아무래도 예수 믿어야 살겠소 이런 말을 해 주었다고 합니다. 물론 이분도 나중에 예수를 믿으시는 분이 되셨지만 여러분, 점쟁이도 예수를 압니다. 예수 믿어야 산다는 것도 압니다. 아니, 점치는 점쟁이들도 귀신 들린 사람도 예수 알고 예수 믿으라는데 어찌해서 우리 예수 믿는 우리가 복음을 전하는데 두려워하고 자신 없어하고 입을 다물고 사는지 참 부끄러운 일이 아니겠습니까? 사도 바울이 그 여인에게서 이 귀신을 쫓아냅니다. 근데 문제가 발생해요. 어떤 문제겠습니까? 아, 이 귀신 들린 여종이 점을 쳐서 주인에게 수입원이 돼줬는데 귀신을 쫓아내버리니까 점을 칠 수가 없는 거예요. 이 여종의 주인이 화가 난 거지요. 십구 절 말씀. 그 여자의 주인들은 자기들의 돈벌이 희망이 끊어진 것을 보고 바울과 실라를 붙잡아서 광장으로 관원들에게로 끌고 갔다. 그리고 그들을 치안관들 앞에 세워놓고 이 사람들은 유대 사람인데 우리 도시를 소란하게 하고 있습니다. 이 사람들은 로마 시민 우리로서는 받아들일 수도 없고 실천할 수도 없는 부당한 풍속을 선전하고 있습니다 하고 말하였다.
무리가 그들을 공격하는데 합세하였다. 그러자 치안관들은 바울과 실라의 옷을 찢어 벗기고 그들을 매로 치라고 명령하였다. 그래서 이 명령을 받은 부하들이 그들에게 매질을 많이 한 뒤에 감옥에 가두고 간수에게 그들을 단단히 지키라고 명령하였다. 화가 난 이 여종의 주인이 이제 모함을 한 것이지요. 부당한 풍속을 전하고 이 도시를 어지럽힌다 이렇게 고발을 하고 고소를 하고 사람들도 합세를 했어요. 군중심리라는 게 그런 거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바울 일행을 공격하고 치안을 맡은 관원이 바울과 실라의 옷을 찢고 벗기고 맺히고 감옥에 가두게 됩니다. 뭐라고 말씀드렸습니까? 복음을 전하는 곳의 공식, 복음을 전하는 것에 은혜도 있지만 언제나 핍박과 고난이 찾아오는 것이에요. 이십사 절 간수는 이런 명령을 받고 그들을 깊은 감방에 가두고서 그들의 발에 착고를 단단히 채웠다. 한밤중 되어서 바울과 실라가 기도하면서 하나님을 찬양하는 노래를 부르고 있는데 죄수들이 듣고 있었다. 그때 갑자기 큰 지진이 나서 감옥의 터전이 흔들렸다. 그리고 곧 문이 모두 열리고 모든 죄수의 수갑이며 착고가 풀렸다. 옥에 갇힌 바울과 실라 또 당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 기도하고 찬양을 불러서 한밤중 되도록 기도한 거예요. 찬양을 부른 거예요. 그 감옥에 있는 사람들이 다 듣고 있었습니다. 아, 그런데 갑자기 옥, 옥터가 이렇게 흔들리더니 감옥문이 스르르 열리고 아, 모든 수갑과 착고가 다 스스로 풀리게 된 것입니다. 여러분, 바울이 만난 빌립보 감옥처럼 여러분에게 어떤 사방이 막히고 두려움과 고통스러운 일이 막혔습니까? 여러분, 그럴 때일수록 두려워하지 말고 기도하고 찬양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어떻게 그럴 수 있냐고요? 지난번에 말씀을 묵상한 것처럼 내가 비록 이런 고통을 당하고 있지만 하나님은 여전히 사랑하고 계시고 하나님은 여전히 여러분과 함께 하시며 여러분을 지키시고 살아서 역사하고 계심을 믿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살아 죽으나 죽은 주님의 것이기 때문에 무슨 일을 만나든 우리는 기도할 뿐이요. 무슨 일을 만나든 우리는 하나님을 찬양하며 주님께 영광을 돌리고 하나님은 우리 가운데 역사해 주실 것입니다. 우리는 이걸 기대하고 기도할 뿐이에요. 찬양할 뿐이에요. 주님만 바라볼 뿐입니다. 이십칠 절 간수가 잠에서 깨어서 옥문들이 열리는 것을 보고 죄수들이 달아난 줄로 알고 검을 빼어서 자결하려고 하였다. 그때에 바울이 큰 소리로 그대는 스스로 몸을 해하지 마시오. 우리가 모두 그대로 있어 하고 외쳤다. 간수는 등불을 달라고 해서 들고 뛰어들어가 두려워 떨면서 바울과 실라 앞에 엎드렸다. 그리고 그들을 바깥으로 데리고 나가서 물었다. 두 분 사도님, 내가 어떻게 해야 구원을 얻을 수 있습니까?
간수들이 깨고 보니까 옥문이 다 열렸단 말이에요. 이제 죄수들 다 달아났구나. 간수로서는 죄수가 달아나면 죽음으로 갚아야 되기 때문에 자결하려고 했어요. 그런데 바울이 말립니다. 우리 다 여기 있다고. 이런 의연한 모습을 보고 놀란 간수가 우리가 어떻게 해야 구원을 얻을 수 있습니까? 그럴 때 유명한 말, 여러분도 다 외우고 있는 말이죠. 삼십일 절 말씀. 그들이 대답하였다. 주 예수를 믿으시오. 그리하면 그대와 그대 집안이 구원을 얻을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을 간수와 그 집에 있는 모든 사람에게 들려주었다. 그 밤에 그 시각에 간수는 그들을 데려다가 상처를 써주었다. 그리고 그와 온 가족이 그 자리에서 세례를 받았다. 간수는 그들을 자기 집으로 데려다가 음식을 대접하였다. 그는 하나님을 믿게 된 것을 온 가족과 함께 기뻐하였다. 어찌 보면 바울과 실라가 이런 핍박을 받고 감옥에 갇힌 것은 하나님의 역사 가운데 이 간수와 이 집안을 구원하기 위한 과정일 수도 있어요. 하나님은 늘 이렇게 역사하고 계시는 거예요. 우리도 여러분 어떤 일을 만나든지 간에 주 예수를 믿으라. 그리하면 너와 네 집이 구원을 받으리라. 이렇게 외치며 살아야 하겠습니다. 성도 여러분, 신앙인들은 이런 핍박과 고난과 위경 속에 있을 때 언제나 주님을 의지하고 기도하고 찬양하며 두려워하지 아니하고 오히려 이 모든 것들을 극복하고 바울의 말처럼 그 속에서도 우리는 외치며 살아야 됩니다. 주 예수를 믿으라. 그리하면 너와 네 집이 구원을 받으리라. 우리가 어떤 고난과 역경과 고통이 있다 할지라도 오늘도 여러분 기도하십시다. 찬양하십시다. 주님만 바라보십시다. 여전히 주님은 여러분을 사랑하고 역사하고 계시고 함께하고 계시며 승리하게 하실 것입니다. 여러분의 그와 같은 모습은 많은 사람들에게 복음이 되어 입으로 외치지 않아도 바울 같은 외침이 될 것이에요. 주 예수를 믿어라. 그리하면 너와 네 집이 구원을 얻으리라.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바울과 실라 번번이 당하는 고통 속에서도 두려워하지 아니하고 감옥 속에서 하나님을 찬양하며 기도하고 주님만 바라보아서 옥문이 열리고 착고가 풀렸듯이 오늘 이 말씀을 듣는 모든 분들에게 어떤 형편에 있든지 간에 기도하고 찬양하며 주님만 바라보게 하시고, 주님은 여전히 나를 사랑하고 계시며 주님은 여전히 나와 함께 하시며 나를 승리하게 하실 것을 믿고 기대하게 하시고 승리하는 삶을 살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그 모습 자체가 예수님의 복음을 전하는 삶의 모습이 되게 하시고, 바울과 실라를 통해 이 간수와 그 가족이 구원을 받은 것처럼 우리를 만나는 이들마다, 우리를 바라보는 이들마다 예수를 믿게 되고 구원을 얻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성도 여러분들, 학생들에게 가르쳐요. 우리가 공부를 열심히 해야 되는 것은 하나님께 영광 돌리고 또한 하나님 나에게 주신 사명, 많은 사람들의 눈물을 닦아주고 그들에게 유익한 삶을 살게 하기 위한 하나님의 사명을 감당하기 위함이다. 이렇게 가르칩니다. 여러분, 우리 모든 성인들도 마찬가지예요. 우리가 어떤 고난과 역경 속에서 의연한 자세로 믿음으로 살고 기도하며 주님을 바라보는 것은 그 모습 자체가 많은 사람들에게 감동이 되고 그것이 구원의 메시지가 됩니다. 오늘 또 그렇게 살아가는 여러분들이 되시고 승리하시기를 축복합니다. 행복하시고요. 좋은 일이 가득한 하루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외치며 사나니 약한 자.